삼성에스디에스 일목균형 별봉 차트입니다. 예, 보니까 까만색 전환선이 지금 상승하고 있고 그 위에 주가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상승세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지금 캔들이 지금 여섯 개 정도가 횡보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승 후 횡보 조정입니다. 조정. 어, 일목균형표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에서 보면 까만색 전환선이 빨간색 기준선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상승세인데 지금은 막 역전되려고 하고 있어요. 조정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아직은 뭐 상승세이고 조정이라고 보겠습니다. 상승 중 조정. 예, 예, 일목균형표 일봉인데 일봉을 보니까 지금 완전 구름대하고 이렇게 이평선하고 다 어, 얼기설기 얽혀 있죠. 이게 횡보하면서 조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어, 구름대 아래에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주가는 약한 상태입니다. 음. 삼성에스디에스 캔들 차트 월봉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 보니까 지금은 그렇죠. 오일선, 오월선 위에 캔들이 있긴 해요. 어, 캔들이 있긴 한데 지금 옆으로 횡보해 가지고, 어, 일단 십, 시월선 지지를 받는지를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시월선 지지를 받는다는 거 여기 깨지 않고 이제 양봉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상승세로 재차 돌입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제 뭐 그렇죠. 더 이상 뭐 상승의 의지가 없는 거죠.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는 제가 전에 분석했을 때 이게 지금 세 번 상승한 거거든요. 세 번 상승했다는 얘기는 엘리어트 파동으로 치면 다섯 개 파동이 끝난 겁니다. 일, 이, 삼, 사, 오. 그렇죠. 세 번 상승하고 두 번 조정 나와서. 그러면 이게 전체에 대한 상승이 끝나서 이 조정이 되게 길어질 수 있다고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실제로 조정이 길어졌어요. 어, 조정이 굉장히 길어져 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아직도 조정이 끝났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어, 보기는 힘든데 그래서 상당히 오랜 기간 조정을 하긴 했어요. 오랜 기간 조정하긴 했는데 모르죠. 이게 지금 육십 주선인데 육십 주선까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 조정이 끝나서 상승으로 전환할 때까지는 여-, 역시 아직은 시간이 더 필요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일봉을 보면 일봉 자체도 지금 사실 일봉이 육십일선 위에서 예, 상승하면 상승세인데 지금 육십일선 근처에 있긴 하거든요. 근처에 있긴 한데 아직 이십일선도 육십일선 밑에 있고 이평선 자체가 아직 정배열 되려, 되려면 멀었어요. 어, 그리고 혹시나 사실 모든 주가의 시작점이 이평선이 완전히 역배열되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에, 역배열 과정이 아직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지도 않을 수 있지만 어쨌든 조정은 길어지고 있다.
그러면 지표를 한번 볼게요. 월봉부터 보면 월봉상 지표는 아직 뭐 그렇죠. 알에스아이는 살아있어요. 근데 엠에이씨디 오씨도 살살 줄, 줄고 있고, 그 다음에 엘알에스도 사실 그렇죠. 살짝 죽었어요. 그래서 월봉상 살짝 조정 중이고, 주봉은, 주봉은 음이잖아요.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 음인데 음이 줄고 있어요. 줄고 있기는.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바닥치고 이제 올라왔고, 엘알에스도 바닥권에서 멈춰 있고, 그래서 주봉도 상당히 조정이 많이 진행돼서 음, 살짝 반등이 나온 상태입니다. 어, 오주선 아래에 있다가 캔들이 올라왔거든요. 일봉을 보면 반등이 나왔다가 지금 반락이 나오는 중이에요. 그래서 아직은 본격적으로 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수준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스토캐스틱을 보면 월봉은 아직 단기가 내려오고 있어요. 어, 월봉상 아직 조정이 덜, 덜 끝난 거예요. 아직 내려오고 있고, 중기는 아직 데드 크로스도 안 난 상태고, 그래서 월봉의, 그러니까 월, 월봉의 단기 stochastic이 좀 부담스럽다. 주봉은 지금 장기는 아직 떨어지고 있지만 단기하고 중기가 지금 반등은 나왔거든요. 근데 뭐 이게, 그렇죠. 이게 처음 있는 일인가요? 처음 있는 일이네요. 한국항공우주랑 비슷하네. <clears throat> 단기 중기가 동시에 골든크로스 만든 거는 어, 그렇죠. 상승 파동 이후 처음입니다. 처음이라 이것도 또 주봉상으로 보면 약간 기대는 되는데요. 뭐 일봉은 지금 단기 반등한 다음에 꺾이고 있어서 음, 항공, 항공우주랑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하네요. 그렇죠. 이게 전반적으로 보면, 어, 외국인이 매수하고 있어요. 매수하고 있기 때문에 수급도 좋습니다. 수급도 좋고 월봉으로 보니까 어, 주봉도 지금 외국인이 전반적으로 빨갛잖아요. 개인이 파랗고, 그래서 수급도 괜찮고, 그런데 월봉으로 지금 대응하기는 어렵, 월봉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월봉으로, 월봉으로 양봉이 나오거나 아니면 여기를 돌파하거나 한데, 양봉이 나와야 되는 거죠. 양봉이 생기면 그때 관심을 가지면 될 것 같습니다. 월봉은. 그리고 월봉으로 보면 뭐 여기 이, 이 십칠만 원 돌파해야 되는데 십칠만 이천 원. 예, 십칠만 이천 원이나 양봉이 나오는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주봉으로 보면 주봉은 지금 거의 십사만 사천 원까지 조정을 받았잖아요. 이거를 저 여기서 사-, 여기서부터 상승했다고 봐도 돼요.
딱 오십 퍼센트 조정 받았거든요. 전체 상승한 거에 오십 퍼센트 조정 받았으면 조정도 받을 만큼 받았다. 어, 지금 하락 파동도 한 번 하락했고 반등했고 두 번 하락했고, 어, 그러면 어, 아, 이렇게 복잡하게 할 거 없이 오주선 까만색을 보면 두 번 하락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세 번이나 두 번 정도 하락하는데 한 번 더 하락할 수도 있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조정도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면 한번 try 해볼 만 합니다. 아, 주봉으로 봐서. 근데 뭐 이, 이 선은 깨지 말아야 되겠죠. 십오만 사천 원이 깨지면 이제 다시 한번 조정이 받을 수 있으니까 요 선을 깨지 않는다는 선에서, 예. 근데 돌파 매수니까 여기, 여기를 돌파해야 돼요. 십육만 삼천 원 돌파해야 돼요. 십오만 사천 원이 지지라인, 십육만 사천 원이 매수. 근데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이십일선, 이십 주선 돌파할 때도 매수할 수 있는데 한번 실제로는 일봉으로 해야 되니까 일봉을 볼게요. <clears throat> 일봉이 그렇죠. 일봉이 지금 여기서 밀렸잖아요. 밀, 밀린 라인에서 이거를 매수 타점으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십육만, 십육만이죠. 십육만 사천 원 매수 라인. 그 다음에 지지받고 돌파할 때 지지받고 올라간 선을, 어, 손절 라인으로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은 뭐 돌파를 안 했으니까 손절 라인은 못 잡겠네요. 그때 손절 라인은 만약 여기서 올라가면 십오만 팔천 원인데 오 퍼센트 정도 손절, 손절 라인 다 잡고 한번, 음, 일단 한번 조금씩, 어, 입지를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흐름이 아주 나쁘진 않아요. 근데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수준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아직은, 어, 오 주선이 지금 이십 주선 아래에 있습니다. 아래에 있어. 그래서 위로 올라가야 되고, 실제로 십칠만 이천 원 돌파할 때 본격적으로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부터는 조금 긍정적인 관점으로 좀 바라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